자, 스마트폰으로 즐기는 고전게임, 어, 오래간만에 어, 매직도스박스 사용법 하나, 새로운 거 하나 발견해가지고 그거 설명 좀 하려고 어, 영상을 찍어보게 됐거든요. 뭐냐면은 어, 예전에 제가 이제 삼국지 투 같은 거 플레이할 때 음, 이 화면을 <coughs> 매직도스박스에서 화면을 저 같은 경우에 보통 이렇게 해놓고 하거든요. 스마트폰에 꽉 차게. 그리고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레이아웃이라고 이제 게임 화면 바로 위에 투명하게 띄어, 띄어가지고 어, 이게 투명하니까 키보드 배열은 컴퓨터랑 이제 똑같이 숫자 배치했기 때문에 뭐 이, 이렇게 해가지고 플레이 어, 천화통일도 했, 했고 뭐 크게 무리 없이 클리어 했는데 사람마다 바-, 방식은 다 다르니까 어, <coughs> 이 화면을 어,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몰, 몰 수도 있어요. 이거를 제가 매직도스박스 사용한 지 한 거의 사, 오 년이 넘었는데도 이, 이제 겨우 알아냈거든요. 뭐 딱히 다른 분들은 관심 없는 부분들도 있었고 알려주신 분들도 없었는데, 아무튼 화면을 한쪽으로 모는 방법을 한번 보여줄게요. 스마트폰 나가기 버튼 누르고 <coughs> 화면 조정 누르고 크기와 위치 누르고, 여기 보면은 전체 화면으로 되어 있잖아요. 전체 화면은 어, 항상 스마트폰 화면에 꽉 차는 화면이에요. 우측 상단에 화살표 누르면은 사용자 설정으로 들어가고, 한 번 더, 어, 왼쪽에 한 번 누르면 맞춤 화면이 있고 <coughs> 전체 화면이 있고 사용자 설정이 있고, 이 맞춤 화면, 전체 화면에서는 안 되고 이 맞춤 화면하고 사용자 설정에서 가능하거든요. 맞춤 화면에서 화면을 손가락으로 꾹 눌러요. 꾹 게임 화면을 꾹 누르고 이동하고 싶은 대로 이동시키면 이렇게 이동해요. 그러니까 삼국지 투 같은 경우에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화면 위에 띄워놓고 하는데, 그게 싫으신 분들은 이제 화면을 왼쪽으로 몰아놓고 키보드를 <coughs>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몰아놓고 이렇게 해서 즐기는 게 편하신 분들도 있겠죠. 폭을 좀 줄여가지고 키보드하고 게임 화면하고 안 겹, 안 겹치게 해가지고 즐기는 게 나는 편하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게임을 즐기는 게 편하다. 어, 키보드하고 화면하고 <coughs> 맞물려서 플레이하면은 정신 사납고 헷갈려가지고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화면을 왼쪽으로도 몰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도 몰 수도 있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어, 이거를 이제서야 알아, <coughs> 알아가지고 저도 어, 이제, 이제 소개하는 거예요. 이제 알려주는 거예요. 뭐, 저 말고는 딱히 알려주시는 분들도 없었을 거니까. 삼국지 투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수호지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 랑펠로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때 이제 키보드를 왼쪽으로 몰 것이냐 오른쪽으로 몰 것이냐, 아니면 뭐 대항해 시대 투 같은 경우에도 <coughs> 몰아도 되고 한쪽으로. 음, 사운드 좀 켜볼까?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플레이하는 게 편하다 싶으면 이렇게 플레이하시고, 어, 이 상태를 원래 상태로 돌리는 방법은 스마트폰 나가기 버튼 누르고 화면 조정 누르고 크기와 위치 누르고, 이, 여기 보면은 이거 왜 안 움직이냐. 오케이, 꾹 누르면 움직여져요. 이 빗자루 버튼 있잖아요. 빗자루 버튼 누르면은 처음 위치로 돌아가요. 원래 위치로. 빗자루로 이제 청소한다 이거죠. <coughs> 이것도 맞춤 화면도 마찬가지로 좌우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꾹 누르고 화면을, 게임 화면을 꾹 누르고 좌우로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위치로 고정시킬 수가 있다는, 있다는 말이에요. 맞춤 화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딱 정해져 있는 크기만 움직이니까 사용자 설정 화면으로 이렇게 폭을 줄이던지 <coughs> 높이를 늘리던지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러고 플레이해요. 이러고 클리어도 해봤기 때문에. 근데 이게 정신사나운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뭐 태블릿으로 플레이 한다던가 더 넓은 화면으로 플레이하면은 굳이 이렇게 게임 화면 위에 안 띄우고 플레이해도 되니까. 어, 삼국지 쓰리도 이거를 응용할 수 있는 게 삼국지 쓰리 같은 경우 매직 도스박스로 제가 예전에 만들어 놓은 위젯은 게임 상단 부분이, 게임 상단 부분이 요 부분, 요 부분이 어, 이 게임의 특성인데 이렇게 공백이 생겨요. 이 공백을 그럼 없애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제가 방금 알려 소개시켜준 기능을 활용하면 보여줄게요. 화면 조정 누르고 크기와 위치 누르고, 저는 이걸 이제서야 알았기 때문에 이제 적용하는 거거든요. 화면 꾹, 게임 화면 꾹 누르고 위로 올려버리면 되죠. 위로 올리고 이제 폭을 어, 이러면 안 되는 거, 더 올려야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더 올려버리고 폭을 더 늘, 늘려주면 되겠죠. 이러면은 게임 화면이 사, 아, 좀 더 늘려줘야겠다.
게임 화면을 누르고 위로 좀 더 올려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폭을 최대한 늘려주고, 이렇게 되면은 스마트폰에 꽉 차게 삼국지 쓰리도 세팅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걸 몰라가지고 예전에는 이게 상단, 상단 부분에 공백을 항상 만들었었거든요. 이거 알았으면은 진작에 이렇게 게임 세팅을 했었을 건데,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삼국지 쓰리를 어, 아주 좋아하는 게 아니어서 플레이는 안 하고, 대항해 시대 투, 대항해 시대 투도 윗부분이 아마 <coughs> 공백이 있는 걸로 <coughs> 알고 있는데, 아, 대항해 시대 투는, 투는 아닌가? 무슨 어떤 게임이 위가 공백이 있었지? 아, 대항해 시대 투 위가 공백이 있구나. 뭐 제가 만들어 놓은 위젯 쓰는 게 편하신 분들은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공백이 싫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크기와 위치 누르고 화면 꾹 누르고 위쪽으로 올려버리고, 게임 화면 꾹 누르고 올려버리고 폭을 이빠이 늘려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 정도까지. 게임에 지장 없, 터치하는데 지장 없, 없을 정도의 위치까지. 게임 화면이 조금 잘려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게임 화면에 꽉 차게 할 수 있겠죠. 플레이할 수 있겠죠. 이거를 화면 비교를 해주자면 도스게임 플레이어로도 대항해 시대 투를 즐길 수 있잖아요. 도스게임 플레이어하고 비교해보면은 좀 차이가 날 거예요. 대항해 시대 투가 어디 있더라? 어디 있냐? 여기 있다. <coughs> 도스게임 플레이어는 화면 조정 자체가 안 돼요. <coughs> 이게 최대한 꽉 차게 한 거거든요. 이게 어떤 무슨 말이냐면 게임 화면에 들어가면은 상단하고 하단 다 공백이 있어요. 하단도 공백이 있고 상단도 공백이 있고, 어, 자기의 스마트폰이, 저 같은 경우는 갤럭시 에스 이십삼이기 때문에 뭐 이 상태로도 플레이하는데 큰 지장은 없어요. 솔직히 다 알아볼 거 알아, 알아보고 어, 버튼 누르는데 지장은 없는데, 이제 매직 도스박스판에 비교를 하자면은 이게 매직 도스박스고 화면을 이빠이 키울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노안이신 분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플레이하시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아니면은 아, 저는 노안이 없기 때문에 뭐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되, 안 해도 되는데, 게임이 화면에 꽉 차게 플레이하는 게 좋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렇게 꽉 차게 화면 꾹 누르고 자기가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이동시킨다는 기, 기능이에요. 화면 전체를. 사용자 설정 아니면은 삼국지 투처럼 이렇게 한쪽으로 몰아놓고 레이아웃이 겹치는 게 실, 실, 싫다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게임 화면이 작아도 난 어차피 태블릿으로 플레이할 거기 때문에 실제 누르는 부분이 게임하고 겹치는 게 싫다, 넓은 부-, 어차피 태블릿 화면이 넓으니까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게임 화면을 꾸미셔도 되고 자기 입맛껏 맞게 꾸미시면 되겠죠. 뭐, 어, 이거 어떻게 줄이냐. 어, 이렇게 해가지고 사용자 설정에서 폭을 이빠이 줄여버리고, 애씨 안 줄여주냐. 화면을 꾹 누르고 한쪽으로 옮겨버리고 자기가 원하는 만큼 상하 좌우 이렇게 마음대로 줄일 수가 있죠. 어, 이거는 뭐 몰랐을 거예요. 뭐 매직 도스박스를 저도 <laughs> 만지다가 한쪽으로 모을 수 없을까 하고 그냥 궁금해서 한번 해봤는데 되더라고요. 여튼 이 기능을 <coughs> 어, <coughs> 아, 밖에 나왔더니 감기가 걸려가지고 이 기능을 쓰시고 싶은 분들은 쓰세요. 이렇게 어, 키보드로 조작하는 그런 게임들 있잖아요. 삼국지 투나 뭐 이런 게임들. 저 같은 경우는 안 써요. 어차피 저는 어, 제가 쓰는 방식인, 아유씨, 왜 이렇게 됐냐. 이 쓰레기, 저, 빗자루 버튼 누르면 초기화 된다고 얘기했죠. 빗자루 버튼 누르면은, 근데 왜 초기화가 안 돼? 아, 폭을 늘려서 그렇구나. 저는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이 상단 부분에 여백이 있긴 한데 어차피 이 키보드 상단에 쓰는 키들이 있기 때문에 안 겹치는 것도 키가 너무 많이 겹쳐버리면 헷갈리니까, 대항해시대 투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플레이하고, 이게 또 아니다 싶으신 분들도 있을 거니까. 또 <coughs> 뭐가 있을까? 음, <coughs> 연결전이 있겠구나. 연결전. 연결전 같은 경우에도 상단 부분에 여백이 있을 거예요. 아마 보면은 여백이 있죠. 요 여백을 없애줄 수 있다는 말이에요. 어, 저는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하는, 어, 사이즈이긴 한데, 이 여백을 했던 말 계속 반복이지만 화면 조정 누르고 크기와 위치 누르고 게임 화면을 꾹 누르고 손가락으로 터치하고 이걸 위로 올려버릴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폭을 누르고 폭을 이렇게 키워주면은 스마트폰 화면에 꽉 차게 만들어 버릴 수 있죠.
아까 대항해 시대 이, 대항해 시대 이는 이게 한계예요. 이 게임 상단하고 하단하고 여백이 있어요. 이거는 도스게임 플레이어만의 한계이긴 한데, 도스게임 플레이어는 또 도스게임 플레이어만의 장점이 있으니까 게임을 쉽게 어, 플레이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게임 플레이할 수 있는 종류도 엄청나게 많고 거의 모바일계의 두기런처라고 보면 되죠. 저는 둘 다 좋아해요. 둘 다 매직 도스박스도 좋아하고 도스게임 플레이어로도 좋아하고, 제 유튜브 영상 보면은 <clears throat> 둘 다 활용해서 클리어하는 영상을 많이 올리긴 하는데 <clears throat> 주로 매직 도스박스로 클리어해서 영상을 찍는 이유가 이제 번역, 어 뭐라 그랬냐, 이 저장, 상태 저장, 상태 저장이랑 게임 일시정지 기능을 쓸 수가 있거든요. 어, 그 기능은 이제 <clears throat> 도스게임 플레이어에서는 쓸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어, 뭐라 하냐, 매크로 기능도 매직 도스박스에서는 쓸 수가 있거든요. 활용해가지고. 뭐 자세한 거는 뭐 제 유튜브 매직도스박스 어, 세부 사항 보면 되고 설명서 보면 되고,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십삼 분 동안 떠들었네. 끝.